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솔라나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일단 이월에 말씀드린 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이죠. 당시에 일월 이십삼일에 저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 파동을 예상을 했었습니다. 자, 영상 하나도 지우지 않고 남겨두었기 때문에 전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솔라나 코인은 정말 앞으로도 계속 기대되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가 코인을 살 때는 여러 가지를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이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리플 이런 코인들 당연히 정말 가장 안정성 있고 좋은 코인들이지만 상대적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다는 것은 이 상승 탄력이 아주 강하지는 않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벼운 종목들은 안정성이 떨어지죠. 자, 그런데 이 솔라나 코인은 안정성과 기술력 측면, 상승 여력 모두 다 괜찮은 종목입니다. 지난 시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더리움을 추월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이더리움의 단점을 다 보완해서 나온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이고요. 자, 빠른 속도와 낮은 가스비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좀 더 정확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초당 십오 거래이지만 솔라나 같은 경우는요, 육만 오천 개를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뭐 여러 가지 코인들, 폴카닷이나 에이닷 그리고 트론 등이 있지만 그냥 솔라나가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이 부분은. 자, 그리고 거래 비용도 싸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솔라나 같은 경우는요, 거래당 드는 비용이 영 점 영영일오 달러입니다. 자, 굉장히 저렴하죠. 솔라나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압도적으로 기술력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자, 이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호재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계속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 차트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상승하는 차트들은 고유의 특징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을 보시게 되면 이때 악재가 엄청나게 크게 터지면서 대량 무매, 대량 매물이 출회가 되었고요. 다시 이천이십삼 년에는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엄청난 매물들을 다 흡수를 했습니다. 즉 고래 세력의 매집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진 종목이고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죠. 자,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크게 갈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지난 십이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를 마쳤습니다. 자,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고요. 일, 이, 삼, 사, 오 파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상승 일, 이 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삼, 사, 오 파는 긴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후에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됩니다. 하락 삼 파 같은 경우도 지난 영상에서 이미 끝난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때부터 다시 한번 방향성을 결정할 수가 있는데 상방으로 결정을 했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 오파가 진행 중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현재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서 좀 흔들리고 있지만 이런 잔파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고점 판별할 때나 저점 판별 시에 활용하는 이 알에스아이 수치도요, 현재는 칠십팔 정도로 이전보다는 살짝 높아지긴 했습니다만 기존부터 보유하시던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이어가셔도 무방하겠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 수치가 팔십삼에서 팔십오 정도 나오는 시점부터는 살짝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눌리는 시점들 말씀을 드리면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